자전거를 이제 장애인 선수들 몸에 맞게끔 개조를 해주시는 분은 분당 필샵에 이제 조상필 사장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장애인 선수들 몸에 맞게 장애인 사이클을 개조를 국내에서 최고로 잘하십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분당 스카 조상필 사장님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파라트라이애슬론 국가대표 감독 김정호입니다. 파라트라이애슬론 같은 경우에는 2016년 리우 올림픽 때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돼가지고 진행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이번 2024년 파리 패럴림픽에 김황태 선수가 최초로 출전한 역사가 있습니다. 트라이애슬론은 이제 순서가 수영, 사이클, 달리기 순으로 진행이 되고, 그 종목 사이에 바꿈터라는 공간이 있어서 종목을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공간에서 전환을 해서 준비해서 이어서 진행을 합니다. 크게 세 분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휠체어, 좌식이라고도 하죠. 두 번째는 이제 지체장애, PTS 등급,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각, 이렇게 크게 세 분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휠체어 같은 경우에는 수영은 동일하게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핸드 사이클, 그리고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레이싱 휠체어를 사용해서 경기를 진행하고, 지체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로드 사이클을 진행을 하긴 하지만은 장애 유형에 따라 가지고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개조를 허가를 받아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라 트라이애슬론 국가대표 김황태입니다. 이제 파라 트라이애슬론 같은 경우는 종목이 세 종목이다 보니까 일단 지속적 개념보다는 모든 대회 종목마다 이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그런 차이점이 있어가지고, 마라톤과의 이제 약간의 차이점은 이제 지속하는 느낌과 이제 모든 종목의 인터벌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종목과 종목과 사이에 이제 트랜지션이라는 구간이 있고, 거기서 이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이제 저는 이제 양팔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데, 그 도움을 이제 현재 이제 제 아내인 김진희 씨가 handler로 이제 같이 이제 대회를 참가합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대회 전에 동선을 마치고 다 준비해 놓은 상태에서 이제 대회를 뛰기 때문에 딱 이제 들어가면 그 동선에 맞게끔 이제 아내가 이제 전환을 시켜주죠. 저도 자전거를 지금 세 대째 개조해서 타고 있는데, 브레이크는 이제 제 이제 오른쪽 무릎 옆에 보면은 이제 레버가 있는데 이걸 누르면 이제 브레이크가 잡히고요. 기아 변경 버튼은 이제 제가 이제 편한 무릎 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이제 개조를 해놓은 거죠.
다양한 환경에 맞춰서 할 수 있게끔 연습을 좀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면은 아니면 김황태 선수 훈련하시는 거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깨 관절은 사실 리듬을 맞추기 위해서 돌릴 뿐, 실질적으로 저어서 나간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 하체 위주로만 지금 추진력을 얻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 이제 동료들도 천의 성적을 많이 하지만은 뭐 수영 그냥 물놀이 하듯이 갔다 오고 자전거 이제 바람 느끼면서 타고 달리기 걷지 않고 뛰면은 다 누구나 완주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기록을 욕심을 내다 보니까 이제 이게 고통과 고통이 연결돼서 힘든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제가 봐서는 트라이애슬론 종목은 세 가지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냥 가장 좋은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